소수에 대한 식이 하나가 주어졌다라는 것은 우리가 식을 두 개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의미가 돼요. 즉 상등이잖아. 그럼 실수 부분이 같다, 허수 부분이 같다를 활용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z라고 하는 것을 a 플러스 bi라고 뒀을 때 제곱하면 a제곱 빼기 b제곱 더하기 2abi 그것이 6 플러스 8i가 되더라 라고 알려줬어. 그럼 a제곱 빼기 b제곱이라는 것은 6이라는 뜻이고 2ab라는 것은 8이 된다라는 의미가 되겠지. 그러면 ab라는 것은 4가 될 거야. 그럼 이제 이거랑 이걸 가지고 연립방정식만 풀면 된다는 뜻이니까 문자를 하나로 만듭시다. b라는 것은 a분의 4라고. 그러면 주어진 식이 a의 제곱 빼기 a제곱분의 16은 6이 될 것이고 a제곱을 곱해서 넘어가게 되면 빼기 6a제곱 빼기 16은 0이 돼서 2, 8, 26, 8이 마이너스 a제곱은 실수 실수니까 a제곱 양수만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8밖에 안 나온다. 그럼 a라는 것은 플러스 마이너스 2루트 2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올 수가 있다는 뜻이 되겠죠. <clears throat> 그렇다면 a라고 하는 것이 그냥 2루트 2라고 한다면 b라고 하는 것은 뭐가 돼? 루트 2분의 2가 되니까 루트 2가 되겠죠. A라고 하는 것이 마이너스 2루트 2라고 한다면 b라는 것은 부호만 바꾸면 되니까 마이너스 루트 2라고 할 수가 있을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럼 첫 번째 거 같은 경우에 z란 2루트 2 플러스 루트 2i가 된다는 뜻이고 두 번째 거는 z가 마이너스 묶어서 2루트 2 플러스 루트 2i가 될 거다. 그래서 켤레복을 쳐서 계산을 할 건데 어차피 요걸로 하든 요걸로 하든 마이너스는 알아서 없어지게 될 거야. 그래서 그냥 이걸로 계산해도 어차피 똑같은 결과가 나올 거니까 별 상관없다. 그렇죠? 자, 그래서 z 2루트 2 플러스 루트 2i 분의 5는 앞에 따로 곱해놓고 2루트 2 빼기 루트 2i. 그럼 루트 2부터 약분을 합시다. 그럼 2 플러스 i분의 2 빼기 i 유리화 5 곱하기 5분의 2 빼기 i 전체 제곱. 그래서 이거 구하면 끝나겠네요. 계산하면 3 빼기 4i 이렇게 될 거예요. 네, 3번 이렇게 되겠죠.